중국팬들이 뽑은 가장 잘생기고 남자다운 트로트 가수 TOP7 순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의 트로트 가수들이 중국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증명되었습니다. 최근 중국 팬들이 뽑은 가장 잘생기고 남자다운 트로트 가수 TOP7 순위가 공개되면서 한국 트로트 가수들에 대한 관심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순위는 미스터 트롯과 불타는 트롯맨 출연자들이 대거 포함되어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 팬들이 뽑은 이 순위는 한국과 중국 양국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으며 각 가수들의 매력 포인트와 인기 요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순위에서 당당히 1위를 차지한 가수는 바로 임영웅입니다. 미스터 트롯의 우승자로서 그는 탁월한 노래 실력과 뛰어난 외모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임영웅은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진심 어린 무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특히 그의 곡 이제 나만 믿어요는 큰 인기를 끌며 각종 음원 차트를 휩쓸었습니다. 임영웅의 인기는 중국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의 부드러운 외모와 더불어 남자다운 매력은 중국 팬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팬들은 그의 겸손하고 성실한 모습에 큰 호감을 보이며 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1위 선정은 임영웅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아시아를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가수 임영웅이 6월 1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위를 차지했다. 그는 39만 7,398표를 얻으며 1위에 올랐고 좋아요에서도 38,922개를 받아 가장 많은 지지를 받았다. 2위는 바로 영탁입니다. 미스터트롯에서 독특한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영탁은 그의 개성 넘치는 무대 매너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의 히트곡 찐이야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그의 인기 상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영탁은 중국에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는 중국 팬들에게도 큰 즐거움을 주고 있으며 그의 꾸준한 팬 서비스와 친근한 소통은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남자다운 매력과 뛰어난 무대 매너는 많은 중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최근 가수 영탁이 예천양조와의 상표권 분쟁 소송에서 최종 승소했다. 대법원 판결에 따라 예천양조는 영탁 명칭을 사용한 제품을 생산, 판매, 광고할 수 없으며 이미 만든 제품에서도 이를 제거해야 한다. 이 분쟁은 2020년 미스터트롯에서 영탁이 부른 막걸리 한 잔 이후 예천양조가 영탁 막걸리를 출시하며 시작되었다. 양측의 재계약 협상이 결렬되며 갈등이 발생했고 영탁 측은 예천양조가 계약 종료 후에도 영탁 상표를 무단으로 사용한다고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했다.
3위를 차지한 가수는 장민호입니다. 미스터트롯에서 그의 뛰어난 외모와 함께 안정적인 노래 실력으로 주목받은 장민호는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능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곡 예남자는 말합니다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무대는 항상 진정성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중국에서도 그의 매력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세련된 외모와 함께 남자다운 매력은 많은 중국 팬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의 진심 어린 팬 서비스는 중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3위 선정은 장민호가 한국을 넘어 아시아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4위는 불타는 트롯맨의 에녹이 차지했습니다. 가수 에녹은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함께 강렬한 무대 매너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개성 넘치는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노래 사랑의 재개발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에녹은 중국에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의 독특한 매력과 함께 강렬한 무대는 중국 팬들에게도 큰 인상을 주었으며 그의 꾸준한 팬 서비스와 친근한 소통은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남자다운 매력과 뛰어난 무대 매너는 많은 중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5위를 차지한 가수는 이찬원입니다. 미스터트롯에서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과 함께 밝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곡 진또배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으며 그의 무대는 항상 열정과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중국에서도 그의 매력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밝고 긍정적인 모습과 함께 뛰어난 노래 실력은 많은 중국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그의 진심 어린 팬 서비스는 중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5위 선정은 이찬원이 한국을 넘어 아시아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편 찬또배기 이찬원이 문경 트롯 가요제에 출연해 참가자들을 응원한다. 제2회 문경 트롯 가요제의 최종 본선 경연이 15일 문경 영강체육공원에서 열린다. 700여 팀이 참가한 이번 가요제는 1차 예선에서 24팀, 2차 예선에서 12팀을 선발해 본선을 치르게 된다. 본선 우승자는 상금 3천만 원과 문경 홍보대사로 위촉된다. 본선 경연에는 이찬원, 인순이, 박서진 등 인기 가수들의 축하 무대와 초대 우승자인 고아인의 무대가 마련된다. 이찬원은 지난해 제1회 문경 트롯 가요제에도 출연한 바 있다. 6위는 불타는 트롯맨의 손태진이 차지했습니다. 손태진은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함께 강렬한 무대 매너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개성 넘치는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노래 미스터 트롯맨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손태진은 중국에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의 독특한 매력과 함께 강렬한 무대는 중국 팬들에게도 큰 인상을 주었으며 그의 꾸준한 팬 서비스와 친근한 소통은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남자다운 매력과 뛰어난 무대 매너는 많은 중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최근 가수 손태진이 SBS 필 더트롯쇼에서 1위를 차지했다. 최근 방송된 더트롯쇼에서 손태진의 당신의 카톡사진, 은가은의 귀인, 지찬원의 하늘여행이 6월 둘째 주 1위 후보에 올랐으며 손태진의 당신의 카톡사진이 총점 7377점으로 1위를 차지했다. 마지막으로 7위를 차지한 가수는 신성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과 함께 강렬한 무대 매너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곡 트로트맨은 많은 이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으며 그의 무대는 항상 열정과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신성은 중국에서도 그의 매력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독특한 매력과 함께 강렬한 무대는 많은 중국 팬들에게 큰 인상을 주었으며 그의 꾸준한 팬 서비스와 친근한 소통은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남자다운 매력과 뛰어난 무대 매너는 많은 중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한편 중국 팬들의 트로트 사랑, 그 이유는? 한국 트로트 가수들이 중국 팬들 사이에서 인기를 끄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한국 트로트 음악은 그 특유의 감성과 멜로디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 그 속에는 한국인의 정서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중국 팬들에게도 큰 매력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둘째, 트로트 가수들의 뛰어난 외모와 무대 매너는 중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트로트 가수들은 그들의 외모뿐만 아니라 무대에서 보여주는 에너지와 열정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셋째, 한국 트로트 가수들의 진심 어린 팬 서비스와 소통은 중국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많은 트로트 가수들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점은 중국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며 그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중국 팬들이 뽑은 가장 잘생기고 남자다운 트로트 가수 TOP7 순위는 한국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결과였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한국에서만 인기를 끄는 것이 아니라 중국을 비롯한 아시아 전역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 미스터트롯 출연자들은 그들의 뛰어난 노래 실력과 함께 매력적인 외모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불타는 트롯맨 출연자들 역시 그들의 개성 넘치는 무대 매너와 독특한 목소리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인기는 단순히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꾸준한 팬 서비스와 소통을 통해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번 순위를 통해 우리는 한국 트로트 가수들이 얼마나 큰 인기를 끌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전파할 것입니다. 중국 팬들이 뽑은 이번 순위는 한국 트로트 가수들의 매력과 그들의 뛰어난 능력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활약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기대합니다. 영상을 종료하기 전 저희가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좋아요, 공유, 댓글을 남겨주세요. 재미있게 보내세요.